누굴 치환했는지만 얘기해줘. 누구 치환했어, 얘들아? 누구 치환할 거야? 루트 x의 제곱 더하기 2x를 화끈하게 얘들아 t라고 치환할 거야. 그리고 나서 얘들아 뭐 할 거야? 양변 제곱할 거야. 제곱하면 뭐가 돼? 그리고 나서 미분할 거야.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? 뭐가 되지? 자, 2는 약분될 것 같은데 맞나요? 그러면 x 더하기 1 dx는 통째로 뭐로 바꿀 수 있다? 아, t dt로 바꿀 수 있다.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겠어? 자, 이거 얘들아 뭐라고 바꿨고요? T라고 바꿨고요. 그 다음 x 더하기 1 dx를 뭐라고 바꿀 거고요? T dt. 그럼 t의 제곱 적분하라는 얘기니까 적분하면 어떻게 되죠? 3분의 1 몇 제곱? 세제곱 더하기 뭐가 돼? C가 될 거야. 맞아 얘들아? 가로 안에 누가 들어가요? X의 제곱 더하기 2x가 들어갈 거야. 질문. 얘를 세 번 곱하라는 건 두 번 곱하고 추가로 한 번 더 곱하면 되거든? 얘 두 번 곱하면 루트 벗겨져. 두 번 곱하면 루트 벗겨져서 어떻게 돼? X의 제곱 더하기 2x가 되고 아직 한 번 덜 곱한 건 그냥 곱해야지. 루트 x의 제곱 더하기 뭐? 2x 더하기 얼마? C. 이게 답이겠죠. 이해 가실까요? A 구하라고 됐으니까 답은 얼마야? 3분의 1이 답이겠네. 어이, 할만해!